사랑의 열매에서 지금 광화문에 이렇게 탑을 하나 세워놨어요. 나눔 온도 이십칠 점 사 도다. 이순신 장군 동상 앞에 이렇게 사랑의 탑이 있습니다. 보기 볼상사나운 미국 대사관이 있고, 교보빌딩도 여기 있고, 교보빌딩도 여기 있을 이유가 없죠. 이거, 이것도 좀, 저, 저는 이, 이, 없애버렸으면 좋겠습니다. 이 빌딩들 두 개, 세 개. <clears throat> 저 뒤에 정부 건물들, 세종문화회관. 굳이 여기 있을 필요가 뭐 있습니까? 이 주변의 건물들 싹 다 치웠으면 좋겠네요. 동아일보가 있고, 프레스센터, 조선일보, 동화면세점이 있습니다. 저 옆에도 건물들이 몇 개 있죠. 이 주변의 건물들 저는 빌딩들 거의 다 없애버렸으면 좋겠어요. 제 의견입니다. 저 멋진 산이 저 뒤에 있는 이 앞쪽을 전체를 다 텅 비게 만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? 데모할까봐 이, 이 광장을 이렇게 없애버리는 걸까요? 광장에 분수대 설치하고 이렇게 잡다한 것들을 갖다 놓고. 광화문에서 볼상사나운 건물들을 여러분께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중입니다. 교보, 미국 대사관. 사랑의 열매 이 탑도 여기 있, 왜 여기 있습니까? 아유 참, 시야를 다 가리고 있잖아요.